제2차 세계대전은 1939년부터 1945년까지 유럽, 아시아, 북아프리카, 태평양 등지에서 추축국과 연합국 사이에 벌어진 세계 규모의 전쟁입니다. 지금까지의 인류 역사에서 가장 큰 인명과 재산 피해를 낳은 전쟁이라고 합니다. 연합국은 영국, 프랑스, 미국, 소련, 중국 등을 중심으로 한 진영을 말합니다. 추축국의 세 나라는 어떤 국가일까요?
제2차 세계대전은 독일, 이탈리아 그리고 일본이 함께한 추축국과 영국, 프랑스, 미국, 소련, 중국 등의 연합국 사이에 벌어진 세계 규모의 전쟁이죠. 이 전쟁은 인류 역사에서 가장 큰 인명과 재산 피해를 입혔답니다.
여러분들은 정답을 맞추셨나요? 정답은 바로 독일, 이탈리아, 일본입니다. 추축국은 제2차 세계대전 당시 연합국과 싸웠던 나라들이 형성한 국제동맹을 가리키는 말로 독일, 이탈리아, 일본의 세 나라가 중심이었습니다. 즐겁게 보셨나요? 맨큐의 주니어 경제클럽은 어린이용으로 만든 학습 만화입니다. 맨큐의 주니어 경제클럽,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